네, 시작해 주세요.
자, 압축 탱크는 말 그대로 음, 페인트 용기거든. 이게 용기인데 요거는 이제 종류는 두 종류야. 이게 요, 요거는 수동이고, 그 다음에 위에 모다가 달린 거는 자동이고, 에어 출구 들어가는 입구, 그 다음에 여기는 나가는 토출구, 여기 에어 토출구, 그 다음에 여기 페인트 토출구.
네. 네.
페인트 해보자.
이 계기압은 사 킬로그램 이내. 계기압, 예?
계기압 사 킬로그램 이내.
어, 이내. 자, 요 두, 두 가닥이 호스가 있잖아, 그제? 호스가 네. 있는데 하나는 페인트 나오는 데고 하나는 에어.
네.
대답 하나 하고 있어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
네.
뭔지를 모르는데 계속 왜 하고 있다가.
오케이, 끝. 하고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, 보이죠, 그제?
네.
연결한 다음에 분사, 이렇게 분사를 하면.